예, 1503호 1번 창. 이제 비가 그쳤어요. 예, 내려가 볼게요. 1503호 1번 창입니다. 예, 다른 데로 막 물이 엄청 젖어버렸는데 여기 다행히 물이 없어요. 자, 하나도 없죠? 해볼게요. 처마가 있었나? 아, 처마가 있네. 예, 천만다행이네요. 예, 옆에도 웃집에서 타고 내려오는 부분은 있는데, 예, 크게 안 젖었네. 밑에는 물이 새서 터져 나오고 있고요. 아, 일단은 해볼게요. 1503호 1번 창이고요. 욕실창입니다. 예, 백업재까지, 예, 붙는 샤시 콘크리트 다 깨끗하게 돼 있고요. 예, 백업재까지 넣고 여기 유리 5 사이, 예, 한번 더 해줄게요. 자, 잘 보이시죠? 1503호 욕실창입니다. 아, 지금 비가 갓 그쳐가지고 이 발자국 엄청 나버리네요, 이거. 예, 아무튼 빨리 해볼게요. 시간이 없어요 오늘. 1번 창 다 됐습니다. 예, 시간이 없는 관계로, 예, 조금 빨리 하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거친 감은 있어요, 평소보다. 예, 그래도 두껍게 잘했어요. 예, 오사이 유리, 예, 한 번씩 다 해줬고요. 예, 잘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, 예, 뭐 하나 한 방 묻었는데, 예, 크게 관계는 없어요. 자, 아무튼, 예, 내려가겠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1번 창은 다 됐어요. 사진 찍고 갈게요.